소재섭과 통하라 소통TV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삼각동 송전탑 지중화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미 2015년도부터 삼각동 송전탑 지중화를 위해서 진보당의 소재섭이 활동해 왔는데요. 2018년도부터 지중화 공사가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이제서야 이 송전탑의 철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미 국제고 정문에서부터 삼각초등학교 옆을 지나서 31사단으로 가는 그 우치로 삼거리까지는 이미 땅속으로 지중화는 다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은 그 지중화된 전선에 전기를 통하게 하기 위해서 기존 철탑은 철거를 하고 가설 철탑 세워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신가요? 이게 기존 철탑이고 왼쪽에 있는 것이 가설 철탑입니다. 가설 철탑에 임시로 전선을 설치를 해놨고 기존 철탑은 철거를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난 후에 땅속으로 지중화되어 있는 전선에 전기를 통하게 하고 나면 임시로 세워놓은 이 그 가설 철탑도 철거를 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작업자들이 작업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치로 삼거리에 있는 철탑은 지금 철거를 하기 위해서 대형 크레인이 철탑을 분해를 하고 그다음 들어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2015년도부터 우리 국제고 전남여상 삼각초 학생들의 건강과 안전을 또 학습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활동해왔던 송전탑 지중화 활동이 결실이 맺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많은 주민들이 송전탑 지중화에 응원을 많이 해주셨고 또 진보당과 저 소재섭의 활동에 응원해 주신 덕분에 이런 좋은 결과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중화 공사를 시작을 했었던 매곡동, 연제동 송전탑은 이미 다 철거가 되어지고 없어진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이 공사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안전하게 진행이 되어질 수 있도록 저 소재섭도 관심을 갖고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